안녕하세요, 준영휘 TV 임진. 아, 미친, 미친.
애기야!
아, 좀. 손재원, 아니, 요키.
Shut the shit!
아, 좀. 아, 좀.
어?
오늘은 제 친구랑 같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제 친구랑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나고 있어요. 오늘은, 뭐, 잠시만. 야, 애랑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안녕하세요. 전 유키입니다.
아, 이름이 요키인데,
영원이야.
찐닉은 말해줄까요? 아, 됐다. 나 망했어. 나 쓰나를 못 써. 컷! 잭! 아이, 좀 미친놈. 아이, 꺼. 변태야. 좀 변태야.
얘 이건 좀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아, 좀 하지 마. 아, 좀 하지 마.
아, 이거 크리스마스 노래예요, 오늘.
아, 좀 하지 마. 아, 좀 하지 마.
알겠어, 알겠어.
제가 방금 제 형아를 두들겨 패고 왔습니다. 아, 좀 하지 마.
아, 야, 이거 공고잖아.
아, 소리가 다 들려.
뭐?
<laughs> 야, 나 근데 나 지금, 야, 이거 말고 다, 좀 하지 마.
어, 오빠, 아.
키키, 꼴 좋다. 아, 이거는 제가 형아를 두들겨 때리는 모습입니다. 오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해해주시, 안 돼. 제 친구가 티베깅을 하고 있어요. 야, 형아, 시크릿 주지 다 외웠네. 한순간에 다 외웠네. 아, 미친. 아, 진짜.
원?
아니, 진짜. 야, 손재원 타임.
어?
오키님 타임.
예. 요키님이야.
아, 도키님 타임. 아, 요키님 타임.
요키님 타임이요.
네.
아니, 망했는데요, 저?
왜요?
아니, 한 개가 안 끄집어져요.
네, 그럼 제가 죽이러 갈게요.
치링, 치링, 치리링. 시크릿. 아니, 시크릿 주지니까.
시크릿 쭈쭈처럼.
재원씨, 요키님.
네.
네. 자자자, 이거 저 안 되거든요, 일단. 일단 이게 조금 이상해져서, 딴 거 합시다, 이거 하고.
아니요?
아, 저 이거 못합니다.
아, 사진 찍었어요.
티베깅, 티베깅, 아뽀 티베깅, 잉.
아, 사진 찍었어요.
네, 사진 찍었어요. 오, 핫더! <laughs> 틱틱띵. 우리 이거 말고 딴 게임 합시다.
편하게요.
저 이 게임이 안 됩니다, 플레이가.
아니, 되면서.
저 플레이가 안 돼서 딴 게임 합시다.
라이브 아르바이트 하실래요?
라이벌 말고 뭐 할래요?
아르바이트.
야간 아르바이트는 너무 많이 해서 최종 합시다. 구라고 그거 합시다. 뭐였더라? SCP
아니요, 그거 말고.
173 합시다. 오, 있다.
아니요, 아니요.
용상각 나왔다. 용상각, 이제 용상각 나왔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오,
지금 용상각 되었어요. 지금 들어오세요, 빨리. 지금 용상각 나왔거든요.
저 왔어요.
아니, 살려주세요.
저 왔어요.
아니, 베이컨아! 희생을.
열쇠는 먹고 있는데요.
뭐야, 베이컨! 정신 차려! 정신 차려! Think this way! 오, 예. 우리는 자네 전도요. 나 있는데 왜 생각을 못하는 걸까? 미안해. 4명 있네요.
저기요, 양변이 안 되죠.
아, 니마 나가세요. 오케이, 니마 이 사람. 잘했어. 잘했어. 사람은 뒤져도 돼. 그래, 너만 뺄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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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막아, 막아, 막아. 아, 야. 야, 니마. 아, 야, 야, SCP의 정의. 우와! 오! 사람 죽는 소리가 났어요. 오!
아, 제가 죽었어요.
아, 요키님이 뒤져네요. 아, 아깝습니다. 아이고야. 튀어! 오케이, 막아. 나이스 컷! 이렇게 베이컨이 컷 했습니다. 야, 가면에 니티.
저도 컷했는데요.
어? 네?
저도 컷했는데요.
죽었어요?
오따! 와! 깠다! 나갈래? 아! 아이, 망한 것 같네요. 아, 와, 겁나 무서워요.
그렇게 헤매 나 보면 더 재밌을걸.
오, 씨발. 니마 어디세요? 야, 니마. 오, 재훈이가, 아, 재훈이란다. 오키님이 싸늘한 시체로 남겼어요.
라이벌 하실래요? 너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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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P-173.
뭐하게요?
아, 똥꼬. 냄새나요. 냄새나요. 못 뺏게.
그냥 들어가. 몽키님, 몽키님,
네. 와이파이!
몽키님 형도 하시나요?
네? 몽키님?
몽키님,
몽키님이 누구예요?
님이에요.
아니, 저 이름, 임준인데요.
<laughs>
아니, 저 이미 공개했어요.
임준이,
왜요? 왜?
너희 형,
아, 잠깐, 대보였다. 닉네임 다 보였다. 손재원입니다. 자, 봐봐요. 위에 보이죠? 위에 떴습니다. 자, 손재원 바꾸고. 아, 미친 새끼!
<laughs>
<laughs> 아니, 미친놈아.
네,
이거는 착한 년이라는 단어예요.
너희 형,
친구야! 니 혼자 가라! 내가 도망친다, 얘 미친놈. 아니, 미친놈아. 왜 오는데? 오케이, 가족의 성공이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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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미친 새끼! 아, 이거 욕이 아니에요.
저 라이벌합니다.
라이벌 할 거야?
네.
아니, 저 못해요.
그럼 잘 좀, 너희 형이랑 같이 하세요. 2대1로 덤비세요.
안 돼요, 저. 저 렉 걸려서 못해요.
너희 형도 있잖아. 아, 우리 팀도 있습니다.
어! 바로 나가. 나갔어요.
똥키님,
네. 아, 저 이름, 임준이라고요.
임준이님, 라이브를 들어오세요.
네. 아, 저 라이브를 못한다니깐요.
아, 똥키님, 빨리!
아, 저 못한다고요.
<laughs> 빨리 들어오라고.
그냥 테무에서 브레인롯 탈출하세요 하면 안 돼요?
아니, 그거 지겹다고요.
아, 그건 트레이닝 시뮬레이터요.
아니요?
아, 그럼 뭐 할 건데요?
라이벌.
나 라이브 저 못한다고요.
저 동생이랑 2대1 붙을게요.
1대1이요?
2대2, 2대1로.
아, 저 못해요.
아니, 님이랑 같이 내 동생이랑 같이 팀 하시고요.
아, 니마 그건 도전자 그냥 타워 하면 안 돼요?
안 해요.
아니, 제발요, 재원씨.
알았어요. 집사는 목펜 타워 들어가요.
아, 재원씨, 제발요.
준희 씨.
아, 저거 치명적인 원숭이 같이 합시다. 이거 무서운데 재밌습니다.
아니에요. 저는 그냥 안내 들어갈게요.
아, 이거 재밌어요.
아니요, 집사람 못 깨는 타워나 할게요.
네? 아, 저도 할래요. 저도 할래요.
똥키요.
아, 집사님이라고 해야죠. 재원씨.
님은 똥키님이잖아.
아, 어떻게, 아, 저도 임준인데요.
이 앞에. 준비 시작.
노래 꺼. 오, 저작권 침해될 뻔했네. 여기에는 일단 어린이를 보면 안 되고요. 일단 어른들만 욕을 봐야 됩니다. 알겠죠? 자, 죄송합니다. 싸가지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준희님.
네.
준이님도 어린이잖아.
네. 아, 어린이는 일단 저희는 일단 이상해서요. 일단 저희
유치원생들은 보면 안 됩니다.
유치원생들이 보면은 나쁜 말을 배워서 그렇게 됩니다.
<laughs> 나도
저희는 이제 이제 저희는 잼민이가 됐으니까 잼민이는 일단 포함 아닙니다.
<laughs>
잼민이로! 욕 많이 합니다.
저 이제 노이 구간이에요.
아, 축하합니다. 아, 부럽네요. 저 내놔요. 님 핸드폰 내놓으시면 안 될까요?
아니에요. 잘못 들은 거죠?
님
오, 성공했다.
재원님 핸드폰 내놓으시라고요.
준이님.
네.
또이 성공했어요. 이제
아니, 또이님이라고 말해야죠.
또이님 성공했어요?
아니, 떨어졌어요.
아, 거기서 기다리세요.
아, 제가 어디 있는지 알면은 맞춰드릴게요.
또이요.
네? 아닌데요. 아! 같이 기다려주세요.
네, 또이존에서 기다리죠.
네. 또이존에서 떨어지면은 당신이 갔다는 증거입니다.
니마, 거기 있네.
오우.
근데 영상 찍고 있으세요?
네, 지금 11분 됐어요.
네? 내가 좀 이따 봐야겠다?
이제 마이크 터졌는데요.
예?
마이크 터졌다고요.
뭔 소리?
오. KB 손해보험. 죄송합니다. 싸가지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KB 손해보험.
아, 니마! 노땅 먹을! KB 손해.
나 다 와간다.
저도 보험 가입하고 싶습니다. 보험자님 여기로 오세요. KB 손해보험. 이거 이름 손해보험입니다. 준영이 말고 손해보험 좋아하는 TV입니다.
준영이.
네.
저 준영이에 출연하는 건가요?
아니, 네. 제 재원씨 지금 많이 출연하게 해드릴게요.
네? 네. 라온 씨도 출연했다는데 맞나요?
아니, 오키님이라고요.
아오키님도 출연했다는데 맞나요?
네. 라이브 영상 찍었어요.
아니, 저도 같이 라이벌 영상 찍지.
아니, 저는 그때 저는 옷가였어요.
왜요?
그때는 핸드폰이 좋아서. 님 안녕하세요. 아, 님 아니구나. 님 어디에요?
오! 안녕하세요.
떨어졌어요? <laughs> 아니, 님아 뽀록으로 성공했어요. 재원님.
저 갈게요.
아, 재원이 뽀록으로 했어요.
네.
아니, 이런 뽀록 같은, 뽀록.
라이벌 하실래요?
아니요. 이제 저 꺼야 돼요, 이거. 13분 돼서.
왜요? 왜요?
이거 15분 되면 안 돼요. 이제 끌게요.
왜요?
잠시만요. 지금까지 준영휘 TV의 임준영과 손재헌이었습니다. 굿바이.